언니 노래 BGM 다시 깔아주면 안 돼요? 나 요즘 라이브 진짜 많이 한다.
그러게, 저번에도 <laughs>
그치? 아, 되게 빡빡이처럼 나오네. 머리 없는 사람, 저 여기 똥머리 했어요.
퇴근해서 기분이 좋습니까?
저는 오늘 일찍 퇴근했습니다. 그래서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. <laughs>
이거 어떻게 하지?
오늘 뭐 먹었어요? 오늘은
에그드랍.
오늘 에그드랍 먹었어요. 샌드위치. 할 말이 없네. 언니 왜 댓글 달아? 나한테 그냥 물어보면 안 돼? <laughs> 옆에서 댓글 달아요.
집에 가서 뭐 할 거예요?
집에 가서요. 저는 집에 가서 유튜브 볼 겁니다. 그리고 왓챠도 볼 거예요.
시작 필요해.
네?
뭐 볼 거예요?
왓챠에 웨스트월드라는 거를 보고 있습니다, 요즘. 재밌습니다.
본인 나오는 거 봐요.
되게 화질 좋게 나온다.
예뻐. 예쁘네요.
여러분 다들 맛 저 하시고, 저는 기분이 좋아서 그냥 켰어요, 라이브. <laughs> 충동적으로.
이렇게 밝을 때 퇴근한 거 처음이지.
맞아요. 이렇게 해가 떠 있을 때 퇴근을 하는 게 처음이어서 되게 감격스럽습니다.
우와. Did you know that Ariana Grande is already married? Yes. I know. 언니, you look good. 언니, 사랑해. Hello. You are beautiful girl. I love you. 다들 퇴근하시고 계시겠죠? 다들 맛있는 저녁 드시고 저도 행복하게 퇴근할게요, 여러분. 안녕. 야, 왜 켰어?
가지마 해도 돼?
가지마. <laughs>
가지마.
Bye.